God, you're good to me. You gave me life and set me free. You heard me knock and opened up the door. God, you're good to me. Open my eyes and let me see. I could search, but I won't find anyone like you. I know I don't deserve this love you have for me. You sent your son to die upon a tree. And sometimes when I'm feeling far from you, I hear your voice calling me and I begin to sing. God, you're good to me. You gave me life and set me free. You heard me knock and opened up the door. God, you're good to me. Open my eyes and let me see. I can search, but I won't find anyone like you. I know you'll always be with me every day. Your spirit in me, showing me the way. And I will try to be the best that I can be. 'Cause I know your love for me is deeper than the sea. God, you're good to me. You gave me life and set me free. You heard me knock and opened up the door. God, you're good to me. Open my eyes and let me see. I can search, but I won't find anyone like you. God, you're good to me. You gave me life and set me free. You heard me knock and opened up the door. God, you're good to me. Open my eyes and let me See, I can search, but I won't find anyone like you. Anyone like you. Anyone like you. Anyone, anyone. Anyone like you. Anyone, anyone. Anyone like you. Anyone like you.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하나님 앞에 두 손 모아 두 마음으로 찬양한 우리 친구들, 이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할 거예요. 준비됐나요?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 하나님 앞에 신앙의 고백 다 드리고 우리 친구들 이쁘게 자리에 앉아주세요. 미라 전도사님, 우리 미라 전도사님 한번 불러볼까요? 강미라 전도사님 나와주세요.
짜잔! 여기 나왔어요. 우리 어린이들 지난 한 주 동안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하면서 끝까지 기도 잘했나요? 정말 정말 잘했어요. 하나님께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하나님 나라를 먼저 기, 구하는 사람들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 그리고 입을 것도 모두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후히 주시는 그 축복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피엘케이 어린이들과 가족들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그 귀하고 재미있는 하나님 말씀 들어야 될 텐데 어떤 말씀 나올지 우리 같이 말씀 보도록 해요. 이 책이 무슨 책? 성경책. 성경책 누구 말씀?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누구에게 주셨어요?
나에게.
나에게.
예.
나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어떻게 받을까요?
아멘.
아멘. 와, 우리 어린이들이 큰 목소리로 아멘 하고 외쳤는데요. 오늘 아멘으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십 절 말씀이에요.
잃었다가 다시 찾았어요 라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말씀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해요. 우리 어린이들 모두 준비되었지요? 내가
내가
너희에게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르노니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죄인
죄인
한 사람이
한 사람이
회개하면
회개하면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사자들 앞에 기쁨이
기쁨이 되느니라.
되느니라.
누가복음
누가복음
십오 장
십오 장
십 절
십 절 말씀.
말씀. 아멘.
아멘.
우리 이 시간에 이 말씀 들을 건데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해주신 말씀이에요. 잘못을 많이 한 죄인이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면은 하나님 앞에 있는 사자들인 천사들이 기뻐한다고 하네요. 어떤 말씀인지 우리 모두 손은 무릎에 바르게 앉아서 마음과 귀를 열어 하나님의 말씀 들어보도록 해요. 오늘 말씀 들을 때는요, 말씀 속으로 눈을 감고 열을 세면서 출발해 볼 거예요. 우리 어린이들 손으로 한번 눈 꼭 가려볼까요? 자, 어떤 어린이가 잘 가렸나? 우리 선생님들도 잘하셨고 손으로 눈을 꼭 감고 우리 다 함께 열을 세어봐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안녕. 얘들아, 안녕. 나 예담이야. 우리 진짜 진짜 오랜만에 만난다. 모두 잘 지냈어? 너희들은 어떻게 지내? 음, 나는 요즘에 조금 심심해. 코로나 때문에 학교도 못 가고 교회도 못 가고 계속 집에만 있으려니까 아, 답답해, 답답해. 아빠가 내가 너무 심심해하니까 선물로 멋진 자동차를 선물해 주셨어. 부릉부릉 싱싱싱. 그래서 이 자동차를 타고 여행 가는 상상을 하면서 요즘에 즐겁게 지내고 있어. <laughs> 오늘도 재미있게 자동차 가지고 놀아야지. 부릉부릉 싱싱싱 낑.
어? 근데 이런 어쩌면 좋아. 떼굴떼굴떼굴떼굴. 내 바퀴가 떨어져서 없어져 버렸네. 바퀴가 없어지면 놀 수가 없는데, 부릉부릉 갈 수가 없는데 어떡하지? 얘들아, 나랑 같이 내 잃어버린 바퀴 찾는 거 도와줄 수 있어? 도와줄 수 있는 어린이는 우리 손으로 멋진 눈안경 만들어서 어디 어디 바퀴 갔나 한번 찾아볼까? 어, 어디 갔지? 아래로 굴러갔나?
아래에 있어요.
어, 도와줘서 고마워. 선생님들, 선생님도 제가 바퀴 찾는 걸 좀 도와주실 수 있겠어요? 네, 바퀴 한번 같이 찾아볼게요.
아래에 있어요.
바퀴가 어디 있을까? 바퀴야, 어서 나와야 되는데, 어? 바퀴 저기 보인다! 와, 선생님, 바퀴 좀 보여주세요. 선생님, 제가 바퀴 예쁜 두 손으로 받아볼게요.
예담아, 예담이가 찾고 있는 바퀴가 이거야?
네, 저 그 바퀴 찾고 있어요. 허, 다행이다. 빨리 찾아서.
예담아, 받아봐, 줄게.
선생님, 네, 고맙습니다. 우와.
얘는 카메라 어디 있어?
선생님, 고맙습니다. 와, 바퀴를 찾았어. 이제 끼워봐야지. 짠, 어? 근데요, 이 바퀴는 너무 커요. 제 바퀴가 아니에요. 이렇게 크면은 바퀴가 갈 수가 없는데. 아, 다시 찾아야겠어. 얘들아, 바퀴 다시 찾는 거 도와줘. 우와, 바퀴 저기에도 있다.
이 바퀴가 예담이 바퀴인지 한번 볼래?
다시 한번 보여줘. 어, 맞아요, 선생님. 제가 바퀴 받을게요. 고맙습니다. <laughs> 선생님, 고맙습니다. 바퀴를 찾았어. 바퀴를 또 한번 대볼까? 엥? 이게 뭐야? 이 바퀴는 너무 작잖아. 이렇게 해도 자동차가 갈 수가 없는데.
<laughs>
하, 너무 힘든데 포기할까? 근데 포기하면 자동차를 못 가지고 놀잖아. 우리 조금만 더 힘내서 얘들아, 나 바퀴 찾는 것 좀 도와줘. 바퀴야, 어디 갔니? 바퀴야, 어? 저기 바퀴 있다.
다 여기 있어. 이게 예담이 바퀴면 좋겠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이 바퀴는요, 제 바퀴랑 크기가 똑같아요. 어, 근데 색깔이 조금 이상해요. 제 바퀴는 검정 색깔인데, 어, 내 같은 색깔 바퀴를 찾아야 될 텐데, 얘들아, 조금만 더 힘을 내서 찾아줘. 소파 밑으로 갔나? 밖으로 더 굴러갔나? 내 바퀴 어디 갔지? 내 바퀴 어디 갔지? 어, 저기도 바퀴가 있다.
이거 예담이 거니?
제 거였으면 좋겠어요. 제가 받아볼게요, 선생님.
확인해 보세요, 예담이.
네. 우와, 이거는 내 바퀴랑 똑같은 검은색이에요. 그리고 크기도 같아요. 어, 근데 이 바퀴는 울퉁불퉁해서 잘 달릴 수가 없어요. 이 바퀴도 제 바퀴가 아니에요. 음, 어떡하면 좋지? 아, 너무 힘든데. 얘들아, 우리 포기할까? 아니야. 지금까지 열심히 찾았는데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한번 찾아보자. 어, 바퀴가 또 어디 있나? 바퀴야, 바퀴야, 제발 나와라. 어, 바퀴 저기에도 있는 것 같은데?
예담아, 너가 찾는 바퀴 이거니?
어, 선생님, 저에게 한번 줘보세요. 제가 받아볼게요. 와, 고맙습니다. 이거 왠지 제 바퀴인 것 같아요. 자동차 한번 끼워볼게요. 와, 크기도 색깔도 모양도 같은 제 바퀴 맞아요. <laughs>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얘들아, 내가 바퀴 찾는 거 도와줘서 고마워. 이제 부릉부릉 쌩쌩쌩 재밌게 놀 수 있겠어. 아, 바퀴 찾으니까 이렇게 신이 난다. 너무너무 좋아서 파티를 열고 싶어. 근데 우리 지금 만나지 못하니까 파티를 여는 대신에 나와 같이 잃어버렸던 것을 찾아서 기뻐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 잘 한번 들어보도록 해. 여기 있는 여자분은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많이 모았어요. 이것 좀 보세요. 동전이 이렇게 많아요. 우리 몇 개인지 다 함께 세어볼까요? 우리 어린이들 준비됐으면 함께 세어보도록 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우와, 열 개나 되네요. 소중한 동전을 잘 보관하고 매일매일 세어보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에요. 어, 이게 웬일이에요? 동전 하나가 없어졌지 뭐예요. 분명 열 개였는데 지금은 아홉 개밖에 없어요. 어디 갔지? 여자는 잃어버린 소중한 동전을 찾기 시작했어요. 온 집안을 다니면서 물건도 들여다보고 가구 아래도 살펴보고 빗자루를 바닥을 쓸면서 동전을 찾았어요. 예담이와 우리가 바퀴를 잃어버려서 열심히 찾은 것처럼 찾았어요. 그리고 드디어 잃어버렸던 바퀴를 찾았어요. 우와, 잃어버린 동전을 다시 찾았어. 너무너무 기뻐. 이 기쁨을 친구들과 함께 해야지. 여자는 친구들을 초대해서 파티를 열고 잃어버린 동전 찾은 기쁨을 함께 나누었어요.
양을 돌보는 목자도 있어요.
나도 나도 바나나 우유 바나나 우유 바나나 바나나 우유.
이 목자는 양이 백 마리가 있대요. 그러던 어느 날 양 한 마리가 없어졌어요. 소중하고 귀여운 양이 어디 갔을까? 목자는 양 아흔아홉 마리를 들판에 두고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으러 온 들판을 돌아다녔어요. 양아, 어딨니? 양아, 내가 널 찾아줄게. 숲을도 살펴보고 나무 뒤도 살펴보고 물 웅덩이도 들여다보았어요. 그리고 드디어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다시 찾았어요. 이렇게 기쁠 수가 없어요. 양을 다시 찾은 기쁨을 나누기 위해 사람들을 초대해서 잔치를 열었어요. 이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이야기예요. 예수님께서 거짓말쟁이와 욕심쟁이 같이 죄를 많이 지은 사람들과 아프고 가난해서 버림받은 사람들과 식사도 하시고 이야기도 나누며 그들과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그런 사, 예수님을 못마땅하게 쳐다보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자기들은 스스로 잘못한 게 없고 깨끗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지요. 선생님은 어떻게 저런 죄인들과 함께 계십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잃어버린 동전을 찾은 사람의 이야기와 양을 찾은 목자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잃어버렸던 것을 다시 찾으면 얼마나 기쁜지 아니? 그 기쁨을 나누기 위해 동전을 찾은 사람도 양도 양을 찾은 목자도 파티를 열어 기쁨을 나눴단다. 이와 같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아버지가 만드신 사람 중에 잃어버린 사람을 찾고 계셔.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잘못을 하고 죄를 지으며 살고 있지. 그렇게 잃어버렸던 사람을 나는 오늘도 지금도 열심히 찾고 있단다. 어디 있을까? 어디 갔을까? 예담이가 바퀴를 찾듯이, 여자가 동전을 찾듯이, 목자가 양을 찾듯이 나도 포기하지 않고 죄인들을 찾고 있어. 잘못을 많이 한 사람이 자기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얼마나 기쁜지 몰라. 잃어버렸던 사람을 다시 찾은 기쁨으로 하나님께선 하늘에서 기쁨의 잔치를 열고 기뻐하신단다. 자, 우리도 그 기쁨을 함께 느껴볼 거야.
우리 가정에 계신 부모님들 도와주세요. 우리 어린이들이 눈을 꼭 감고 열을 세는 동안 부모님들께서는 미리 준비한 달콤한 사탕이나 초콜릿을 어린이들 주변에 숨겨주세요. 자, 지금부터 열을 세겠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다 준비되셨지요? 자, 이제부터 사탕을 숨겨주세요. 어린이들과 선생님들은 같이 열을 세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열!
아홉, 열.
부모님들 다 숨기셨나요? 자, 우리 어린이들 이제 눈을 떠도 돼요. 이제 예수님이 노래를 불러주는 동안에 우리 어린이들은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가 숨겨주신 맛있는 사탕이나 초콜릿이 어디 있는지 찾아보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찾아보세요. 성령님 어디에 계세요? 성령님 어디에 계세요? 자, 꼭꼭 숨은 사탕 찾아보세요. 어딨나? 우리 리우도 찾아볼까?
선생님.
성령님 어디에 계세요? 성령님 어디에 계세요? 여기 저기 여기저기 와, 내 맘속에 계시네. 자, 다 찾은 어린이들은 먹지 말고 가지고 있어 보세요. 샤이니가 벌써 찾았구나. 와, 한서도 찾았고요. 또 어떤 어린이가 찾았나 볼까요? 아직 찾고 있는 어린이도 있어요. 나연이도 찾았나? 시온이도 찾았어요. 우리 진우도 찾았고요. 글로리아 찾고 있나요? 우리 시아랑 시우도, 셀리나도 찾았어요. 미소도 찾았고요. 다 찾았으면은 우리 이제 초콜릿을 사탕을 하나만 먹어보도록 해요. 껍질을 벗겨서 입속에 쏙! 음, 맛있다. 한 개만 먹는 거예요. 한 개만 입속에 쏙 넣어보세요. 자, 우리 잃어버려 숨겨져 있던 사탕과 초콜릿을 찾으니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무척 좋지요? 맛은 어때요? 달콤하고 맛있나요? 잃어버린 사람을 찾으면 하나님도 이런 기분이시란다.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하셔. 하나님께서 베푸신 천국잔치에는 지금 너희들이 얌얌 맛있게 먹는 사탕과 초콜릿처럼 달콤하고 맛난 것들이 많이 있어. 하늘의 모든 천사들이 함께 기뻐하면서 잔치를 열지.
너희들이 나를 믿기로 결심했을 때도 하늘에서 이런 잔치가 열렸어. 너희들도 이런 잔치 열고 싶지 않니? 그러려면 나와 함께 하나님을 떠나서 잃어버린 사람들을 찾아야 돼. 주위에 아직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 교회를 다니기는 하는데 나와 함께하지 않는 사람들, 아직 나에 대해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 믿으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찾으세요. 하고 이야기해 주렴. 그 사람들 중에 잘못을 뉘우치고 나를 믿으면 천국에서 기쁨의 파티가 열릴 거야. 잃어버린 사람들을 열심히 찾는 피엘케이 어린이들과 가족들이 되기를 바래. 내가 기도하며 함께 도와줄게. 우리 이 시간 나와 함께 기도하도록 하자. 무릎은 꿇고 두 눈은 감고 오늘은 두 손을 하늘로 번쩍 들고 같이 기도할 거야. 손을, 손을 위로 들고 하나님 아버지 한번 부르면서 하나님, 우리가 천국잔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잃어버린 사람들을 찾게 도와주세요. 같이 기도하자. 하나, 둘, 셋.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 소중한 아이들 잘 찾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숨겨놓은 아이들 잘 참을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 아이들도 나와 함께 잃어버린 사람들을 찾을 수 있도록 마음과 용기를 허락해 주세요.
나와 함께 잃어버린 사람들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힘과 용기를 주세요.
힘과 용기를 주시고
우리 이 시간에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도록 해요. 두 손을 모으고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끝까지 찾아주셔서
우리를 끝까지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수님 믿고
예수님 믿고
기쁨의 잔치에
기쁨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게
참여할 수 있게
해주셔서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도 잃어버린 사람들을 찾아서
우리도 잃어버린 사람들을 찾아서
천국 잔치에
천국 잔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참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 함께 시작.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